배우 윤균상, 오나라가 오랜 시간 함께한 매니저와 변함없는 두터운 신뢰와 의리를 바탕으로 신생 소속사 매니지먼트 AM9, 매니지먼트 AM9 과 전속 계약을 맺고 새로운 출발을 한다. 꾸준하고 다양한 작품 활동과 특유의 매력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 윤균상과 오나라가 수많은 러브콜 중 신중한 검토 끝에 신생 소속사인 매니지먼트 AM9에서 새 출발한다. 매니지먼트 AM9은 두 배우가 오랜 시간 함께한 매니저가 설립한 회사다. 배우 윤균상은 데뷔 때부터 동행, 배우 오나라는 8년이 넘는 시간을 동행해온 매니저와 두터운 신뢰와 의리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인연을 이어간다. 두 배우의 소속사인 매니지먼트 AM9 관계자는 우선 배우 윤균상, 오나라와 다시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매니지먼트 AM9은 윤균상, 오나라 두 배우와의 두터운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회사인 만큼 앞으로도 보여준 의리와 신뢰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다. 다양한 작품과 선한 행보 또한 도울 것이고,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라고 밝혔다. 2012년 드라마 '신의'로 데뷔한 윤균상은 드라마 '피노키오', 육룡이 '나르샤', 닥터스, 역적 백성을 훔친 도적 위문의 1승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미스터 기간제 에이어 방연과 개봉을 앞둔 티빙 오리지널 장미맨션 '구더맨션' 과 영화 '치악산'에서도 여연을 펼쳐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고 있다. 배우 오나라는 뮤지컬 심청으로 데뷔해 뮤지컬 김종욱 찾기 드라마 유나의 거리, 하이드 지킬, 나, 용팔이 리멤버 아들의 전쟁, 돌아와요 아저씨, 옥중화, 맨투맨, 품이 있는 그녀, 나의 아저씨, 스카이캐슬, 99억의 여자, 십시일반, 라켓소년단 영화 장르만 로맨스에서 여연을 펼쳤다. 이어 개봉을 앞둔 영화 카운트 가제 압구정 리포트 가제와 방영을 앞둔 TVN 드라마 환혼에서도 열연을 펼치고 있어 인기 흥행 가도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신뢰를 바탕으로 윤균상, 오나라가 배우 활동 이 막을 시작하는 매니지먼트 AM9은 배우 발굴 및 양성 등 다양한 방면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갈 예정이다. 사진 L 매니지먼트 AM9